저는 지금 분석하러 가는 거라고요. 데이터가 틀리지 않았다는 걸 증명할 거라고요.
저희 로이스 오펙 시스템으로 다양한 조명의 사이즈를 넣으면은 이 빅데이터를 통해 자동으로 가장 적합한 박스를 추천받을 수 있습니다. 모든 제품이 온라인몰 배송에 문제가 없도록 저희가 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좋습니다. 아, 근데 문제는 저희가 이제 프리미엄 라인으로 납품되는 이 수공예 조명 스탠드인데,
잠깐 좀 꺼내보겠습니다.
아, 예.
예. 무게가 꽤 나가네요. 유리 두께도 일반 제품보다 두세 배는 되는 것 같고.
그 아무래도 그 이전 배송 방식에서는 이 파손율이 높다 보니까 이 부분을 해결해야 될 것 같은데요.
아, 그래서 저희 그 패키징 이노베이션 센터라고 포장에 있어서는 국내 최고 수준의 연구 인프라가 있습니다. 어, 저희 센터에서 샘플들 빠르게 수거해서 원인 분석해 보겠습니다.
아, 예.
국제 기준에 맞춰서 진동, 압축, 낙하 실험까지 진행하니까 너무 염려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 조심하세요. 그 날카로워요. 저기요?
아, 예, 예, 예. 아, 저희 연구소 신입인데요. 이 관찰력이 워낙에 뛰어나셔서 예, 아무래도 그 원인 분석을 벌써 들어가신 것 같아요.
이게 재질이 리드 글라스네요. 이게 투광성이 좋아서 조명가수로 예쁘긴 한데 아무래도 지금 충격에 좀 취약하죠. 그리고 파편의 크기라든지 지금 화면의 곡률을 봤을 때는 아무래도 충격 지점이 이쪽인 것 같거든요.
네?
이게 낙하했을 가능성보다는 외부적인 압력인 겁니다, 이게.
아, 그런 건가요?
아, 아, 예, 예. 아, 이거 저희가 샘플들 빠르게 수거해서 진짜 분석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딱 하나만 보고는 판단할 수 없는 부분이라서요. 아, 일단 커피 드실까요?
아, 감사합니다.
아, 예. 옆이 더 편하지 않나요?
아, 이렇게 타야 무게 배분에 더 안정적이어서요. 그리고 연비나 코너링 면에서도 이게 더 유리하고요.
그래요. 연비 떨어지면 안 되지. 응? 화석연료도 고갈된다는데. 아껴야지! 우리가 아낍시다!
저는 씨제이 대한통운 티이에스 물류기술연구소 패키징 기술개발팀 신입사원 김순재입니다. 제가 숫자와 데이터를 유독 좋아하거든요. 어릴 때부터 그랬어요. 숫자가 주는 명확함이랄까? 그게 주는 희열? Nice! Nice! Nice, nice. 그래서 자연스럽게 사람들이랑 좀 멀어지더라고요. 변수가 많은 인간관계보다는 패턴이 있는 숫자와 데이터, 그리고 과학이 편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좀 서툽니다. 그래도 나쁜 사람은 아니에요. 불편하셨다면 미리 사과드릴게요.
이 아무래도 수공예 제품 특성상 균일성이 좀 떨어지다 보니 이 상단, 중단, 하단 세 군데를 패드로 고정하는 구조로 생각을 해봤습니다. 조금 오버스펙일 순 있는데요.
이게 수공예품이니까 불필요해 보여도 오버스펙이 낫긴 하겠다.
이 불량이 하나 나면 원가까지 다 날아가니까요. 제품들을 꺼낼 때 고객님의 안정감도 고려해야 되고요.
음...
음, 김순재님, 의견 있어요?
잠깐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그 방식이면은 포장재 무게가 이백사십 그램이 넘는 게 좀 아쉬울 부분이랄까요?
네? 아니, 여기 이렇게 딱.
여기 보시면은 중간 부분은 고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위아래만 잘 잡아주면은 하중이 분산되면서 충격 계수도 일 점 삼 낮아지고요. 그 다음에 포장지 무게도 이백 그램 이하로 줄어듭니다. 그럼 원가 절감 측면에서도 훨씬 효율적이고요.
아니, 김순재님, 이거 수공예 제품이니까 그러네. 이게 제품이 조금씩 다 달라요.
그 오차 범위까지 다 계산한 값입니다.
오차범위? 오차범위를 어떻게 산정한 건데요?
아, 뭐 일단 제 설계값은 기존 제품 기준 플러스 마이너스 십 퍼센트까지 다 커버 가능하고요. 스탠드라든지 조명 본체라든지는 다 양산품이고, 수공예품은 이 조명 값 부분밖에 없는데 여기서 오차 범위에서 튀게 되면은 그거는 유리공예 하시는 분의 문제가 아닐지.
뭐, 뭐 그러면은 음, 그래. 둘 다 실험 돌려보고 어, 괜찮은 쪽으로 가도 되지 않을까?
진짜요? 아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Uh, they say that I'm such a weirdo. Tattoos from my toes to my earlobes. Was a role model, I never had a hero. I learned how to live through the stereo. Coming from where I come from, nothing to fear, yo. Everything you see ain't what it appears, though. Everything that I built made that from zero, then added a zero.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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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I am my hero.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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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와, 이게 되네. 김순재님, 잘했어요.
아이, 감사합니다. 제가 계산은 좀 하거든요.
자, 그럼 이제 협력사만 만족하면 끝이네.
예, 예.
인재야, 인재야, 아주. <laughs>
<laughs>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예? 예? 아니, 예? 예? 이게
이 오버스펙에도 다 이유가 있는 건데.
아, 아니요. 제가 설계한 구조는 시뮬레이션까지 다 통과하고 데이터에도 아무 문제가 없었다고요. 이게 말이 안 되는 건데 지금 이게.
자, 최 기자님, 혹시 우리가 놓친 게 있었나?
한번 가서 확인해 봐야죠. 이 우리가 생각 못한 변수가 있었나.
일단 내일 바로 협력사로 가죠. 상황 수습 먼저 해야 되니까.
네. 아, 이게 왜 깨졌냐. 박스는 별 문제 없어 보이는데.
네.
김순재님이 갑자기 반차 쓰고 사라졌어. 내일도 연차를 냈네? 사유도 없이? 전화도 안 받아.
아, 그래요?
아, 제품은 확인했어요?
아, 예. 근데 들어가서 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씹을거리 좀 사갈까요? 여보세요? 여...
연결이 되지 않아 음성 사서함으로.
아유, 안 받네. 아이고, 뭐가 문제냐 진짜. 접착제?
헤이 윌리, 포장재 시뮬레이션 오차 확률 영 점 영영영일 퍼센트 왜 깨졌을지 다시 계산해줄래? 내가 철저히 계획하고 너랑 검증과 검증을 거쳤는데.
말씀드렸던 것처럼 계산에는 문제가 없습니다. 시뮬레이션 조건을 다시 확인해 보시겠어요?
아, 그니까 확인했는데 실패했다고! 데이터는 틀릴 리가 없잖아. 근데 왜? 뭐야, 설마 협력사?
김순재님! 김순재님?
그냥 가시라고요. 지금 누굴 만날 상황이 아니라고요.
아니, 김순재님, 뭐 잘못했다고 뭐 그러려고 여기 온 거 아니에요. 김순재님 계산엔 문제가 없었어. 이 설계는 틀린 게 하나도 없었다고.
거짓말하지 마세요.
아니, 내가 직접 가서 확인했다니까. 문제는 거기에 붙은 그 접착제였어요. 그 한여름 땡볕 때 접착제가 녹아가지고 그냥 지 혼자 떨어진 거야. 그러니까 트럭의 진동이나 이 한여름의 땡볕, 그 특이 조건을 누가 상상이나 했겠어? 그리고 이 식품도 아니고 그냥 유리 조명이었잖아. 네? 김순재님. 아, 김순재님. 아,
어쨌든 파손이 생긴 거잖아요.
그래. 결과적으로는 그렇지. 근데 이거 우리 둘이 같이 깨뜨린 거 아니야? 순재님이 설계했지만 난 손님으로서 그걸 확인해주지 못한 거고.
저는 받아들이기 힘들다고요.
그걸 왜 혼자 감당하려고 해. 김순재님. It's not your fault. It's not your fault. 옆에 탈래요? 연비는 내가 책임질게.
이거랑 이거랑 같은 거래?
여기랑 하면은
데이터는 틀리지 않아요. 하지만 그 데이터를 어떻게 쓰느냐는 결국 사람이 결정하더라고요.
아이 그 노래 부르지 마시고
우리가 무얼 가정하고 어떤 조건을 부여하고 어떤 변수까지 반영할지, 그건 계산이 아니라 대화에서 시작된다는 걸, 전 그걸 모르고 살았네요.
이번 수정안은 우리가 예전에 태블릿 포장에 사용했던 retention packaging 구조입니다. 제품을 고정해서 음, 움직임을 최소화하는 포장 기법을 활용한 어, 저희
제품이 위아래 무게중심이 다른 점을 고려해서 최적의 배치로 다시 설계해봤습니다.
이제야 조금은 알 것 같아요. 혼자 푸는 문제보다 같이 푸는 해답이 더 단단하다는 걸.
김순재님 고생했어요.
네. 아, 고생했어요.
아이고, 한번 한번
아, 그, 그게 아니라
어, 오케이. 예.
들어가십시오.
어이.
네, 지연 누나. 그러니까 타임리프가 좀 정확하고.
제 동기 씨지브이 지연 누나 얘기도 들어보실래요?
저한테 분명 뭔가 할 말이 있는 것 같았어요.
자, 이게 바로 나의 삼면 몰입 상영. 나보다 훨씬 잘할 거야.